여러분, 당시에 베델과 길갈은 예배 처소입니다. 당시에. 그런데 올 때마다 오히려 죄를 짓고 있다는 거죠. 왜? 자랑하기 위해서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무슨 자랑하기 위해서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갈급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시편 42편 1절 2절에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할렐루야. 정말 이 시편 기자는 정말 쫓기다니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정말로 얼마나 갈급하면은 이런 시를 씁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 그런 심정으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본문에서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타깝게 지금 5번이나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말을 반복적으로 5번이나 하고 있습니다. 6절 보세요. 하반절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8절 또 보세요. 하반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9절 하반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10절 하반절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11절 하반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무려 몇 번이나? 5번이나. 계속 반복적으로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무엇을 합니까, 여러분? 뭘 했어요? 여러분, 인간은요, 여러분, 아이들을 바르게 기르기 위해서는 성경 잠언을 보면은요, 회초리를 가지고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때리라고 했어요. 때리라고 했습니다. 그 매가, 아픈 매가 사람에게 미련한 것이 얽혀있는 것이 벗겨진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매를 맞을 때 그 아픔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풍요, 너무 번영을 누리고 그렇게 하면 인간은 타락한다는 거예요. 타락해요, 타락. 어떤 미국의 목사님이요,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몇 년 전인가 봐. 한 1년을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우리 한국을 이렇게 봤다면, 외국에서, 미국에서 오래 살다가 이제 와가지고 한국을 보니까 그 어떤 목사님이 그 목사님하고 이제 만나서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서울 하나님이 불바다로 싹 그냥, 예? 불태워버리고 새로 건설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의 눈에, 예? 보이는 게 너무 이 한국이 너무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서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여러분, 한 목사의 눈에도 그렇게 비쳤다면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볼 때에 그 타락한 모습을 볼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당시에 아모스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경고를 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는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첫 번째로 돌아오는 신호가 뭡니까? 따라합시다. 양식을 떨어지게 했다. 6절 봅시다. 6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이빨을 말합니다. 뭐예요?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처에서 이 양식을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뭐예요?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하는 신호를 어떻게 보냅니까? 양식을 떨어뜨리게 만들었다. 예? 양식을 떨어뜨리게 만들었다.
여러분, 코로나 전에는 여러분 냉장고 열어보면 어땠습니까? 그냥 냉장고에 있는 한 개가 아니에요. 보통 두세 개는 뭐 기본입니다. 우리나라 얼마나 잘 삽니까? 냉장고 <laughs> 열어보면은 뭐예요? 그냥 가득 가득 그냥 가득 가득. 문 열면 뭐예요? 막 떨어질 정도로 그냥 막 쌓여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냉장고 열어보면 좀 어때요?
많이 뺐어요.
많이 비었고 뭐예요? 바닥이 보여요. 바닥이 보여. 바닥이 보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고난 첫 번째 신호가 뭐냐면 양식을 끊어버린다는 겁니다. 이빨을 한가하게 한다는 말은 뭐예요? 씹을 게 없으니까 이빨이 뭐예요? 한가한 거지. 예? 여러분, 사람은요, 뭐 밥을 먹고도 간식에 먹고 그냥 계속 뭐 씹고 뭐 그러잖아. 근데 뭐예요? 가난하고 먹을 게 없으니까 뭐냐면 씹을 게 없으니까 이가 뭐예요? 한가한다. 양식을 끊어버리니까. 그게 첫 번째 하나님 돌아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신호를 또 보냅니까? 두 번째 봅시다. 극심한 가뭄을 주셨습니다. 7절 또 추수하기 몇 달 전에, 석 달 전에, 요때가요 비를 와야 되거든요. 근데 석 달 전부터 하나님이요 비를 끊어버립니다. 내가 너에게 뭘 멈추게 하여?
이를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며 8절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뭘 못 마셔요?
물.
마실 물도 없다는 거예요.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당시의 선지자는요, 이게 아모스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말씀을 주실 때 아모스는 그 말씀을 그대로 뭐예요? 뭐 하는 겁니까? 전달만 합니다. 그게 선지자의 역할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은 것을 가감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있는 말씀 그대로를 뭐예요? 백성들이 뭐예요? 전달만 해주는 게 그게 뭐라고요? 선지자입니다. 그 당시에 구약 선지자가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을 전달하면서 끝에 꼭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의 말이니라?
여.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게 꼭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뭐예요? 어떤 사인을 줍니까? 어떤 신호를 보냅니까? 가뭄을, 극심한 가뭄을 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사인을 계속 두 번씩이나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또 어떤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까? 깜부기 재앙으로 치셨다 그랬습니다.
깜부기. 9절 보시죠. 내가 곡식을 뭐하게 하는, 곡식이 말라버려요. 죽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또 재앙과 뭐예요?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뭐예요? 쳤으며 그래요. 쳤으며. 그 다음에 또 팥중이는 이게 뭐냐면요, 이게 메뚜기과인데요. 이거는 뿌리까지 이제 깔아먹는 그런 메뚜기보다 훨씬 더 무서운 곤충입니다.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 다 어떻게 했습니까? 다 싹 다 먹어 치워버렸다는 거예요. 너희가 내게로 뭐 하지 아니하느냐?
돌아오지.
그런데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이렇게 깜부기 재앙을 내리고 곡식이 말라서 죽어버리고 팥중이나 이런 곤충들이 나와주면 싹 그냥 먹어 치워버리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 여러분, 인간은 참 미련합니다. 미련해요. 얼마나 미련한지 몰라. 하나님 때로는요, 질병을 통해서 때려도요, 어떤 사람은요, 아야야야야 하고 맞기만 하고 그냥 또 가만히 있어 하나님을 찾아야 되거든. 근데 맞기만 하고 그냥 아야야야 하고 그냥 났으면 또 그냥 뭐 언제 그랬느냐 또 돌아다닙니다. 참 인간이 미련합니다. 얼마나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이게 뭐냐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만 그랬을까요? 따라합시다.
나도.
나도 그렇다. 그러면 나도 그랬나. 하나님이 우리를요 항상 사인을 보냅니다. 돌아오라. 그 사인을 보낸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돌아오라는 사인을 계속 보내도 인간은 미련하고 그걸 몰라 깨닫질 몰라. 그래가지고 하나님께로 그냥 나가질 못해. 참 미련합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하나님이 또 어떤 사인을 보냅니까? 네? 전염병과 전쟁을 통해서 사람을 죽게 만듭니다. 10절 봅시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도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뭐예요?
너희 진영을 내로 돌아오자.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전염병과 전쟁으로 사람을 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 지금 뭐예요? 뭐 때문에?
전염병 코로나.
그렇죠. 전염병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온통 전 세계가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입니다. 일상이 다 무너졌어요.
우리나라 지금 2.5 단계로 지금 격상시켜가지고요. 저녁 밤 9시부터 그 다음날 5시까지 뭐예요? 음식점이나 이런 데 출입을 금지시키고 있어요. 단 하나, 배달만 허용한다. 네? 일상이 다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이렇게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냅니까? 여러분, 이제 잠시 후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손에 있잖아요. 낫을 들고, 마태복음에 보면 낫을 들고 추수하러 이 땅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알곡은 모아다가 어디에? 곡간에 갖다가 드리고, 쭉정이는 어디에? 불에 태우시리라. 그날이 오기 전에 하나님이요 계속 사인을 보냅니다. 하나님께로 뭐하라? 돌아오라고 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오늘 전 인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계속 사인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사인을 받고 돌아오는 사람들은 얼마나 복됩니까? 그러나 이 사인을 받고도 뭐예요? 이거는 뭐 그냥 전염병이 뭐 그렇게 그냥 치부해버리고 돌아오지 않는 인간들은 마지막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제 사인을 더 보냅니다. 다섯 번째로 어떤 사인을 보냅니까? 지진을 보내. 지진. 11절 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
내가 너희 중에 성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이 인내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뭐하지 않느니라?
하나님 소돔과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니라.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을 무너뜨린다. 이것은 바로 학자들이 말하면 지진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지진. 그런데 여러분 아모스 1장 1절 한번 보세요. 실제로 있잖아요. 2년 후에 지진이 일어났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 1장 1절 봅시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시야의 아들 여로보암 나오잖아요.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 대하여 이상을 받은 말씀이라. 그러니까 큰 지진이 일어나기 2년 전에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아모스를 통해서 이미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앞으로 큰 지진이 일어나서 이 성이 무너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무너뜨린다고 하는 히브리 원문은 하파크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요. 따라합시다. 뒤집다, 뒤집어버린다, 그런 뜻입니다.
있다.
하나님이 지진을 통해서 이 성을 뭐냐면요, 뒤집어 놓아버린다. 여러분, 소돔 고모라가 망할 때에 어땠습니까? 창세기 19장 24절 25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유황불을 비같이 내리사 온 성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다 엎어 멸하셨더라. 그러니까 여기 무너뜨린다는 그 말이 히브리 말로 하파크란 말인데 뒤집어 버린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소돔 고모라 하나님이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싹 망해버렸습니다. 여러분, 12절 또 봅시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하나님이 경고만 준 게 아닙니다. 여기 분명히 12절에 뭐라 했습니까? 그러므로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아, 한 번 더 경고합니다. 내가 뭐같이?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에게 그 말입니다. 2인칭 너에게, 내게 뭐하리라?
행하리라.
행하리라. 하나님이 여러분 경고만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또 오늘 중요한 얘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사인을 계속 돌아오라고 하는 사인을 계속 보냈죠? 어떤 사인? 첫 번째 어떤 사인을 보냈어요? 양식을 떨어지게 하는 사인. 두 번째는 뭐예요? 극심한 가뭄을 주는 사인. 세 번째는 뭐예요? 깜부기 재앙. 그죠? 9절에. 그 다음에 10절에 또 뭐예요? 네 번째는 전염병. 네? 사인을 또 보냅니다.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또 뭐예요? 지진 11절에. 그 사인을 계속 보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났겠냐 이 말입니다. 성경은요, 분명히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6절 봅시다. 또 누가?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여러분, 내가 누구예요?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양식을 끊어지게 했다는 겁니다. 또 7절에 극심한 가뭄도 누가 했다는 거예요? 7절에 보세요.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누가?
내가
내가 했다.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극심한 가뭄을 너희한테 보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9절에 깜부기 재앙, 곡식 마른 재앙, 그 누가 했어요? 우연히 일어났습니까? 9절에 누가 해요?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했어요.
예? 11절에 전염병, 그것도 뭐냐면 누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 있잖아요. 이거요. 저는 우연한 일이 아니라고 봐요. 오늘 성경에 보면 누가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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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하는 사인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내가 했다는 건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11절에 예? 지진이 여러분 그냥 일어난 겁니까? 11절 봅시다. 누가요? 따라합시다. 내가, 내가, 내가 했다. 내가. 여러분 이게 우연한 일이 결코 아니에요. 세상에 일어난 모든 것이 여러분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돌아오라는 사인을 계속 보내잖아요. 때로는 양식을 끊어버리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뭐예요? 극심한 가뭄을 보내기도 하고 때로는 뭐예요? 깐목의 재앙이나 입마른병이나 이런 걸 보내가지고 곡식을 싹 다 먹어치워버리고 팥죽이랑 먹어치워버리고 그 다음에 10절에 뭐예요? 전염병을 하나님께서 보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10절에 11절에 또 뭐예요? 지진을 보내기도 하고. 이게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 사인이 뭐예요? 뭔 사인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음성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미련한지 하나님은 전 세계 인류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사인을 계속 보내지만은 그러나 우리 인류는 그리고 우리 자신들은 미련하고 우둔하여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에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했사오니 오늘 이 하나님 말씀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사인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적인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531장. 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회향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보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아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시네, 쉬라시네, 쉬라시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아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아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아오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성도들의 가정가정 살펴주시고 하시는 사업과 직장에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건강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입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넘치도록 하나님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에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광고는 주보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일어납시다. 54장 1절만 부르고 축도로 예배 마칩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 은혜로 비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이제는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와 물을 다 쏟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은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인류에게, 우리 자신에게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사인의 목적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사인을 보내는데 우리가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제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마음속에 다짐하고 고개 숙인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머리 위에, 하는 사업 직장 위, 양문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
아멘.